황금 같은 교육의 진리를, 자, 그냥 이것만 생각하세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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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아, 어! 카메라 도는지 몰라.
음, 음. 아, 우리 항상 카메라가 돌고 있죠. 자, 보세요. 지금 아까 그거 만드실 거잖아요. 아, 잠깐만. 연필 좀 어, 연필 예, 예. 왜냐면 표시를 하나 해놓을게요. 표시를 하나. 자, 보세요. 지금
어, 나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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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각이 나왔다고요. 지금 보세요. 일단 중요한 게 이런 게 있으면 내가 어디를 기준으로 잡을 거냐. 이제 중요한 건 끝을 먼저 보세요. 끝을. 여기 마무리를 짓고 여기 각을 잡으면 된단 말이에요. 여기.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내가 어디를 어떻게 쳐야 된다?
어느
어느 부분을?
끝부분.
이 부분을?
예.
네, 전면 부분을? 이게 벽인데요. 벽에서 내가 이렇게 칠 건데.
아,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자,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서 바로.
그렇죠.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예,
그러면 이제 어디를 잘라야 됩니까? 어디를?
예.
네. 그리고 지금 보세요. 이제 여기가 이제 끝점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일단 여기를 마무리를 짓고 치수를 잘라서 내가 여기서 잘라버리시면 돼요. 그럼 지금 보세요. V가 돼 있잖아. V가. 그럼 내가 시작점이 여기란 말이에요.
예.
그럼 반대쪽 요걸 날려주시면 돼요. 꼬다리를.
또 다르네.
여기 앞면이란 말이에요.
아, 이래.
그죠? 그러면 제가 그러면 자 보세요. 이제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요 길이만 재가지고 내가 잘라버리시면 돼요.
아, 예. 그러니까 들어갈, 들어갈 방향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걸 잡아놓고 잘라.
그렇죠. 그걸 기준으로 잡아놓고 잘라. 그러면
뒤집어서 똑같이 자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뒤에 걸 마, 마감할 때를 직각으로 잘라서
잘라. 또 뒤에 걸 잘라서 잘라서 들고 와서 앞에다가 붙여버리면 끝나요.
이게, 이게 마이트,
예, 마이트.
마이트 각입니다. 아니죠. 베벨 각이죠.
아, 베벨.
왜 따라오시는데? 이게 잡히지. 그래서 요걸 베벨 마무리.
베벨 마무리. 예.
마이트 마무리는 어떻게 한다?
아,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요것도 이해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요거는 베벨 마무리, 마이트 마무리.
예.
자, 요거, 요게 다시 시작이에요.
예, 예, 다시.
시작입니다. 이제 요, 여기서 마무리 요렇게 지을 거예요. 요렇게.
예, 예.
요거 마무리 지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간다? 팔십오 도. 자, 보세요. 자, 여기다 이렇게 마무리 지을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예? 그럼 이제 어떻게? 어디를 자릅니까?
아, 여기 끝을
그렇죠. 무조건, 무조건 어떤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반대. 아, V로, V로.
무조건 V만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이렇게 잘랐으니까 반대쪽은 그렇죠.
이쪽으로 V. 예, 예.
건방지게 털어내고, 자, 자, 이제 보십니다. 이게 뒤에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V. 예.
예, 무조건 무조건 V만 만들어.
V.
일단 기준을 먼저 잡고 날려놓고 요 모양 오더라도 V, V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V만. 그래놓고 이거만, 이거만 똑같잖아요. 베벨도 똑같고 얘도 마이트도 똑같습니다.
예.
이거 잘라놓고 뒤에 꼬랑지를 들고 오는 거예요. 뒤에 꼬랑지. 엉덩이 살을 떼가지고 앞에다 갖다 붙인단 말이에요. 요거는 왜냐하면 내가 이걸 잘라가지고 이거 갖고 와서 또 자르면 로스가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예, 예.
복잡하고.
예, 예.
그러니까 요걸 잘라서 뒤에 그 엉덩이 살을 가지고 와서 돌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성형수술이란 말이에요. 뒤에 거는 왜 필요가 없거든. 요거 만들어 놓고 여기서 내가 필요한 만큼 자질해서 날려놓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걸 아예 그냥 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 이거
이해되셨나요?
예.
이해. <laughs> 아, 음, 어.
예.
이거 V만 생각하면 그냥 답이 없어. 그냥 무조건 다 패스입니다. 파스. 예? 발음 괜찮았나요? 파스.
예, 예.
두 분. 장모님, 자, 이제 천정 들어갈 겁니다. 천정. 덴조 데스.
네.
믿었는데.
아, 저게 나오는구나.
그럼요.
신기하네.
응.
괜히 저러고 박았네. 어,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저거 왜 저걸 힘들게 거꾸로 막 매달려서 낑낑거리면서
그러네요. 어, 그러네.
저게 살짝, 응, 응.
나 다 넣은 다음에 빼서 이렇게 맞추면 되는구나. 아,
왜 힘들게, 어, 이래가면서, 어, 그 상을 막 거꾸로 박아가면서 막. 자, 덴조 대시 어디 가십니까, 정목수님?
그러네.
뭘 그래 찾아다니싸노? 자, 두 분, 덴조,
천장?
실. 자, 가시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자, 같이 그대로 가시죠.
예. 아, 아, 시간이
아, 여기다가 이제 천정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정.
아,
천정의 종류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정의 종류. 천정이란 무엇인가? Roof and sill.
어, 루프는 지방이, 아, 저, 지, 아, 지붕이고, 실은 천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지방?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천장을 만들 건데요. <coughs> 일단, 천장의 종류, 평천장, 그 다음에 우물천장,
네. 우물천장,
양면천장,
양면천장,
아, 일단 제가 아는 건 거기까지입니다.
어?
마이너스 천장도 있습니다.
예, 마이너스. 예, 예, 그렇게 네 가지 천장을 할 건데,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는 저희는 평천장 또는 윙천장.
평천장, 네. 링천장.
예, 그렇게 해서 만들 건데요. 음, 일단 천장도 저희가 벽을 세웠던 거와 마찬가지로
네.
예를 들어서 이 지금 거기 만드는
이게
아, 우리 해리님 어찌해야 되겠노? 호주로 다시 돌려보낼까요?
<laughs> 알고 계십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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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가르쳐 주셨는데.
디에이치엘에다가 박스로 포장해갖고 보낼까요? 아, 근데 아니죠. 머릿속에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얘기가 안 되는 거잖아. 어디 가셨노? 어디 가셨습니까, 우리 해리님? 자,
지금 사백이든지 오백이든지 공간 확보를 하려고.
이해가 되십니다. 요걸 해내시면. 아하, 그렇게 표시를 하신다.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무척 경망스럽군요.
이렇게 따는 거 맞습니까? 선생님?
어, 예.